자, 그러면 지금부터 제가 이제 키즈와 시니어의 채널 사례들을 좀 하나씩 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뭐 생각 같아서는 정말 뭐 영, 그러니까 영상 하나하나 다 틀어드리면서 얘기를 나누고 싶지만 우리의 시간이 한정이 되어 있고 지금 한 뭐 이십여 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조금만 빠르게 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시니어 채널 사례부터 해서 상당히 잘 되고 있는 채널 사례가 있어요. 조여사 전성시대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칠십 대 우리 아주머님 조여사님이 나오셔서 생활 정보를 말씀해 주시는 채널인데요. 이 채널을 하시는 조여사님은 원래 마트에서 일을 하시던 분이셨어요. 이마트 뭐 이런 큰 마트에서 하시다가 권고사직을 당하신 어머님이신데, 이분이 이제 마트에서 그만두시고서 유튜브, 유튜브 채널 만드셨는데 처음에는 어떻게 하셨냐면 그냥 수다를 떠셨어요. 아줌마들끼리 볼 만한 그런 수다. 그러니까 마트 경험이 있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재밌는 경험 많이 하셨대요. 마트에 조-, 돌아다니는 좀도둑을 잡은 뭐 그런 어떤 에피소드도 있고 여러 가지 재밌는 얘기로 이렇게 하시다가, 근데 재밌는 얘기는 재미는 있으나 사람들이 공유를 안 해요. 그냥 하하 보고 끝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이 초반 한 일, 이 년 동안은 조금 고전을 하셨습니다. 뭐 마트에서 좀도둑 잡은 그 썰이 그나마 좀 조회수가 잘 올라가면서 한 칠십만 뷰 올라가고, 근데 나머지 영상들은 그냥 만이나 몇 천이나 뭐 그 정도 이렇게 좀 그냥 적당히 뭐 쉽지 않게 운영을 하셨는데, 어느 순간부터 컨셉을 바꾸시고 정보로 바꾸셨어요. 정보로 바꾸면 공유가 많이 돼서 훨씬 조회수가 바이럴이 된다고 말씀드렸죠. 건강 정보로 바꿨습니다. 왜? 아주머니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뭐예요? 건강, 우리 뭐 첫 시간에 말씀드렸죠. 무슨 생강의 효능, 뭐 사과를 먹으면 어디에 좋고, 뭐, 뭐, 어, 양파를 먹으면 어디에 좋고, 이런 거를 우리 아주머님들이 단톡방에 그렇게 공유를 많이 합니다. 예? 근데 그런 걸 노린 거죠. 그런 심리, 아주머니, 같은 아주머니 그 시청자층을 그런 건강 정보, 뭘 먹으면 좋고 뭐 어쩌고 저쩌고 그런 걸 올렸더니 조회수가 상당히 지금 잘 나오고 있고 한 육칠십만 정도, 예, 그렇게 좀 구독자 큰 채널로 성장을 했는데, 조여사 전성시대가 잘 되고 나서 그분의 따님이 시니어 전성시대라는 비슷한 채널을 여섯, 열었어요. 근데 주제가 뭐냐? 조여사는 건강이었죠. 근데 시니어는 그 생활 정보, 그러니까 또 뭐 예를 들면 정부 지원금 타는 법이랄지, 또는 뭐 그런 여러 가지 건강 이외의 다른 꿀팁을 또 뭐 우리 아주머니들이 공유를 또 많이 하시니까, 뭐 아니면 보이스피싱 뭐 이런 거 조심하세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우리 저희 어머님도 보이스피싱이라든지 무슨 뭐 건강정보 이런 거를 저희 가족 단톡방에 그렇게들 공유를 많이 하세요. 우리 아주머니들은 좋은 정보를 공유를 많이 하시는 그런 특징들이 있어서 그걸 노린 채널이에요, 이것도. 근데 시니어 전성시대가 지금 더 빠르게 성장을 하더니 지금은 조여사 전성시대를 앞질렀습니다. 더 이겨나갔어요. 지금 구독자가 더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조여사와 시니어 이 둘은 둘 다 잘 나가고 있고 같이 윈윈을 하고 있는데 어떻게 윈윈을 하고 있냐? 조여사 전성시대 채널의 커뮤니티 탭을 들어가서 보면은 시니어 전성시대 걸로 도배가 되어 있어요. 시니어 전성시대 커뮤니티 들어가서 보면은 조여사 걸로 <laughs> 예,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서로 도와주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왜냐면 시청층이 겹치니까. 자, 이런 좋은 또 모범 사례가 있었고, 또 어머님들이 좋아하시는 스타일은 요리 영상. 예, 그러니까 우리가 요리 영상 하면은 뭐 백종원 아저씨도 있고 무슨 승우 아빠도 있고 무슨 수빙수 무슨 뭐 등등 여러 가지 쿠킹 채널들이 있지만 그런 채널들은 비교적 젊은이 대상 채널들이고 아예 시니어 아주머니 대상 채널은 결이 다릅니다. 그래서 결이 다른 이런 주부님들이 나와서 하시는 요리 영상인데 자막이 거의 안 들어가고 화려한 편집 효과가 거의 안 들어감에도 불구하고 아줌마 목소리가 나온다는 이유만으로 아줌마들이 공, 공감을 많이 해요. 그냥 그러니까 보고 있으면 같은 아줌마가 설명을 해주니까 더 듣기가 좋은 거예요. 우리 어머님들께서. 그래서 그런 영상들이 올라오고 있고, 주부나라 이 채널은 상당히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부나라의 특징은 또 사투리를 쓰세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유튜브의 사투리는 치트키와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투리를 쓰는 사람은 정말, 저는 표준어밖에 쓸 줄 몰라요. 저는 고향이 시골이 아니라서. 근데 그러니까 어디 밑에 쪽 지방에 사투리를 쓰면은 더 사람이 인간미가 느껴지면서 더 되게 막 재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래서 주부나라 이분의 사투리가 인기 상승에 더 큰 기여를 하지 않았나, 예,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집 나간 아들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어떤 젊은 분이신데 젊은 분이 또 요리 영상을 올리시는 채널이에요. 근데 제목을, 그러니까 채널 이름을 잘 짓지 않았나. 집 나간 아들? 호기심 있게 뭐야 왜 집 나갔어 했는데 이게 왜 집 나갔냐면은 그냥 자기는 이제 다 성장을 해서 원래 부모님이랑 같이 살다가 다 이제 컸기 때문에 그냥 독립을 했기 때문에 난 집을 나갔다 해서 집 나간 아들이 된 거예요. 아무것도 아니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이제 요리왕 비룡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이 채널은, 이 요리왕 비룡은 되게 오래되신 분이에요. 아프리카 티비에서부터 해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방송을 하셨는데 오, 육 년을 그렇게 성장이 안 되더라고요. 한 오만 명 구독자? 계속 정체가 돼 있고 그렇게 성장이 안 되다가 최근에 시니어 타겟 채널 비슷한 느낌으로 바꾸셨어요. 특히 썸네일을. 썸네일이 시니어 타겟 요리 채널의 썸네일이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음식을 아주 클로즈업하고 그다음에 거기에 글자를 거의 안 넣는 형식의 그런 썸네일로 바꾸셨더니 요리왕 비룡 채널이 원래는 젊은 층만 조금 보던 채널이었는데 시니어로 바이럴 되면서 지금은 아주머니들이 엄청나게 좋아하는, 그리고 구독자가 지금 수십, 한 팔십만? 엄청 성장을 한 그런 채널이 되었습니다.
정말 생각 같아서는 다 들어가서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런 채널들이 있다는 걸. 자, 그다음에 또 이런 집꿀이라는 채널, 이런 건 이제 생활 정보, 생활 상식, 예? 뭐 제가 첫 시간에 보여드렸던 그런 어떤 생활 정보 채널들, 근데 그런 썸네일이 상당히 엣지 있게 만든다고 제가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되게 엣지 있는 썸네일과 그다음에 썸네일에 절대 글자 넣지 않습니다. 이런 느낌. 그다음에 집꿀 들어가서 보면은 뭐 아주 담백해요. 아주 느낌이 영상이 담백하고 조용조용한데 딱 듣기 쉽게 아주 일목요연하게 딱 알려주는, 예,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사회복지 채널들이 있어요. 그래서 복지 마블, 뭐 범이쌤, 내편티비. 복지 마블하고 범이쌤 이 채널은 사회복지사 출신의 분이 만드시는 그런 채널인데, 특히 범이쌤 같은 경우는 원래 사회복지사 관련된 정보를 알려주는 채널이었다가 그게 사실은 그러니까 주제 자체가 대중적이어야 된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근데 그 사회복지사 정보는 대중적인 주제는 아니죠. 좀 마이너한 주제예요. 그러다가 나중에 사회복지에서 조금 넓혀가지고 어떤 뭐 지원금 타는 법, 정부 뭐 돈 타는 법, 뭐 이런 식으로 전반적인 우리 사회의 모든 복지를 다 아우르는 걸 했더니 성장을 하기 시작해서 지금은 엄청나게 큰 채널이 됐습니다. 빅 채널이 됐고, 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복지마블, 범이쌤, 내편티비 다 그런 류의 채널인데, 내편티비 같은 경우는요, 또 특히 정말로 재미있는 게 한번 뭐 시간 되시면 들어가서 보시면 좋으실 거예요. 왜냐면 영상을 너무 쉽게 만드십니다. 들어가서 보면은 그냥 경치가 나와요. 그냥 어디 산, 뭐 들, 꽃, 경치가 나오고, 이분은 얼굴 등장 안 하시고 경치가 나오는데 그냥 설명만 나와요. 사회복지금 뭐 무슨 뭐 지원금 타는 법 이런 거. 그러니까 영상을 <laughs> 그냥 경치만 나옵니다. <laughs> 경치만 나오고 자막이 나와요. 그래서 보고 뭐 지원금 타는 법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분은 정말 쉽게 만드세요, <laughs> 영상을. 근데 잘 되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경치만 나오는 게 아무래도 그렇잖아요. 우리가 이제 연세가 좀 어느 정도 있으신 분들은 자연의 경치를 보는 걸 좋아하시니까 시각적으로는 경치를 깔고 내용은 청각적으로는 이제 그런 뭐 어떤 도움이 되는 정보 같은 걸 알려주시는 그런 거죠. 자, 그다음에 기자 출신의 이분들, 이제 젊은 할배 오구티비라는 채널이 있고 뉴스 장터라는 또 채널이 있는데, 이 두 분은 임영웅과 미스터 트롯 <laughs> 이런 트롯맨들의 활약상들을 알려드리는 그런 채널입니다. 근데 트롯맨들의 활약상을 우리가 그러니까 보통 임영웅이나 이런 뭐 트로트 좋아하시는 분들이, 젊은 분들도 좋아하시지만 아무래도 우리 어머님 분들이 되게 많이 좋아하시잖아요. 근데 어머님들이 임영웅의 소식을 알고 싶어요. 그런데 그분들은 그러니까 나이가 오십이 넘어가면 사람이 노안이 오게 되고 글자를 읽는데 좀 번거로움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그런 우리가 네이버 같은데 그냥 우리 젊은 사람들은 뭐 연애 소식 같은 걸 들어가서 볼 수가 있는데, 칠십 대 되시고 이러신 분들은 그거 보는데 애로사항이 많이 있으시다 보니까 지장이 있으셔서 그냥 누가 신문기사를 읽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나 봐요. 이 두 분은 매일 임영웅이라든지 트롯맨들의 소식을 검색을 해서 하루에 막 서너 편씩 올리시는데 신문기사를 그냥 읽습니다. 그냥 읽고 그냥 <laughs> 나오셔가지고 신문기사를 읽고 자기의 생각 조금 더 얘기하시고 그 정도예요. 아주 쉽게 만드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하루에 서너 편이 나올 수가 있는 건데 지금 이분들이 월에 수익이 한 오백에서 천을 예, 또 벌고 계신다는. 예. 은퇴를 하신 기자 출신인데 은퇴하신 육십 대 이상 되신 분들이 사실은 지금 되게 살아가기가, 그러니까 은퇴하시고서 수익이 많이 줄고 살기 힘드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근데 그 나이에 오백에서 천이면은 이분들은 너무 해피하신 거죠. 자, 그다음에 중년 연예인 전문 채널, 연예인 채널이 젊은이들 연예인 채널이 있는데 시니어 그쪽에 치우쳐진 육십 대 이상 연예인들의 활약상만을 집중 조명하는 채널들이 있는데 아까 오구티비 그런 저기 오구 할배티비랑 다른 건 오구티비는 얼굴 직접 등장해서 본인의 상반신이 나오는 채널들이고 요거는 그냥 슬라이드 쇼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 예, 그런 형식들의 채널이에요. 상당히 뭐 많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사평티비 네 번째 지금 썸네일 사평티비 같은 경우는 원래 연예계 소식, 그러니까 시니어 연예 소식 채널이었다가 컨셉을 바꿨어요. 뭐냐? 국뽕으로. 근데 국뽕 중에서 여러 장르가 있는데 국뽕도 한국인이 세계의 어떤 대회 나가서 활약했는데 외국인들이 깜짝 놀라는 그런 영상만 구해다가 올렸는데 그 옛날에 연예 소식 할 때보다 지금 조회수가 갑자기 수백만 회가 나오면서 아예 바꿔버렸습니다. 사평티비. 그래서 지금 현재 사평티비는 과거에 그렇게 많이 올렸던 연예 소식 그거를 다 지웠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죠. 영, 그러니까 뭐 내가 컨셉 바꾸고 나서 채널 컨셉 바꾸고 나서 옛날 컨셉 영상들 놔둬야 되냐, 어떻게 뭐 지워야 되냐, 아니면 어떻게 되냐, 뭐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그냥 놔두는 편이에요. 저 같은 경우는 만약에 컨셉 바뀌면. 근데 어떤 분들은 그게 알고리즘에 방해된다고 그 사람들 그 난 지금 컨셉 바꿨는데 그래서 지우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이분은 칠백만 뷰를 지웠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런 한국인의 활약상만, 예, 외국인들이 깜짝 놀라고 한국인이 어디 무대 올라가서 어 노래 부르는데 외국인들이 oh my god 깜짝 놀, 예, 이런 것만 어, 예, 올리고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연예 소식 채널들도 이거 뭐 근데 여러 가지 그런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다 채널, 그러니까 채널을 여러 개를 만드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연예가 중계라는 채널이 있고요. 또 연예 특급이라는 채널이 있는데 이 두 채널은 똑같은 사람이 하는 채널입니다. 그런데요, 지금 보세요. 썸네일이 거의 비슷하죠. 그다음에 제목도 거의 비슷합니다. 이 영상 두 개 영상 들어가서 뭐 지금 시간이 없으니까 못 틀어드리는데 트-, 만약에 들어가서 보시면은 내용 차이가 거의 없어요.
그냥 사람의 그 나레이션 목소리가 나오는데 기계음으로 나오고 슬라이드쇼 형식으로 사진이 계속 바뀌면서 나오는데 그 기계음은 똑같이 나오고요. 기계음도 성우가 여러 가지 성우 목소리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그 원고가 똑같아요. 목소리만 다르고 원고는 똑같고 슬라이드쇼만 다르고, 그러니까 똑같은 내용인데 두 개 버전으로 만든 거예요. 다채널로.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일종의 한 방법이죠. 다채널을 하는 방법. 그 다음에 이거는 성우 육묘장이라고 농사 경력 오십 년이 된 농사의 최고의 어떤 전문가이신 그런 분이 하시는 채널인데, 그냥 원테이크로 편집이고 뭐고 없이 그냥 <laughs> 카메라 그냥 핸드폰으로 찍은 거 그냥 원본으로 올리시는 분인데, 설명을 계속 뭐 이 농사 이거 하는 법 이거 하는 법 해가지고 시즌별, 농사도 시즌이 있잖아요. 계절별로 심어야 되는 작물이 다 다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다 하는 방법 꿀팁 같은 거 올리시는데, 이것도 구독자가 오십만 명인가? 예, 어우, 대단하신 분이고. 자, 그다음에 배우 오미연님이라고 이제 아실 거예요. 오미연의 야매주부라는 채널이 있는데, 이 채널이 코스트코 영상 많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매주 코스트코에서 세일, 뭐 행사 뭐 하고 있는지 그거 찍어서 올리고 사람들이 지금 많이 보고 있어요. 전 깜짝 놀랐습니다. 유튜브에서 이 장르가 이렇게 통할 줄은. 자, 그 다음에 만물 도깨비라고, 요분은 이제 서민갑부에 출연하셨던, 서민갑부 아시죠? 그 티비에서 하는 서민갑부 그 프로그램에도 출연하셨던 갑부신데, 그러니까 이제 경매를 하는데 도깨비 만물 경매장이라고 어디 뭐 용인시에 있는 거기에서 이제 하, 나와서 하시는 뭐 마치 이제 본인이 나오셔서 홈쇼핑 채널처럼 뭐 이렇게 말씀을 뭐 이렇게 막 물건을 파시는데, 거기에 이제 경매장이 있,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경매장을 방문한 사람들이 뭔가를 물건을 이제 경매로 구매할 수 있는 뭐 그런 공간인데, live commerce는 아니고 그냥 본인의 그런 경매장에서 이런 활동을 하고 있다는 걸 그냥 홍보를 하는 그런 채널이죠. 그래서 경매하는 모습이 매일 여덟, 아홉 시간이 라이브로 생중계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건 시니어 채널은 아닌데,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유튜브 성공에 뭐 누구나 똑같이 얘기하는데 성장 읽기라는 분이 계시는데, 이분 너무 놀라운 게 <laughs> 오 년간 일일 일 업로드를 정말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정말 대단한 사람인데 아직도 정말 너무 깜짝 놀라고, 정말 그렇게 꾸준히, 근데 최근 마이너 장르예요. 조회수가 진짜 너무 안 나오거든요. 근데 그걸 바보같이 우직하게 오 년을 한 결과 지금 한 사, 오만 명 구독자까지 올라갔습니다. 너무 깜짝 놀랐어요. 정말 하루도 안 쉬고 하고 있고 대단한 사람이에요.